광어였으면 좋겠는데. 어, 광어인가? 야, 사이즈 광어다. 정선아! 아, 아닌가? 에이, 우럭인가 보네. 에이. 광어네. 뜰채 좀 갖고 와봐. 조그마한 광어 하나 걸렸어. 아이, 쬐깐한, 니가 떠? 머리부터 떠?
네.
머리부터 잘 떠. 올라오면 떠, 올라오면. 털리면 어쩔 수 없고. 아니야, 머리부터. 그렇지. 떠. 올려. 그렇지. 한 30, 한 35 되겠다. 여기 봐봐. 자, 어디 갔어? 바로 와가지고.
와.
아, 이건 너무 작어, 솔직히.
그래도 사진 한번 찍어야지.
35는 되겠다. 새끼 하나 나왔어요, 새끼. 광어. 외수질 채비. 생새우 달아서 상태했습니다.
아, 아우, 좋다. 아우, 좋다.
큐트. 어우, 야, 힘쓴다. 이건 위쪽에서 내려가면서 물었습니다. 지그헤드는 14분의 1호짜리. 오야, 와, 입질 봐라. 장난 아니야. 와, 씨. 뭐야, 또 걸렸냐? 살짝 풀어주고. 입질이, 아, 올라오다가 저 망에 걸려버렸나 보다. 아이, 참.
그렇지, 그렇지. 빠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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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올라온다. 뭐야? 뭐야, 이거? 풀어볼게요. 이게 망에 들어갔을 수도 있겠네. <laughs> 그래서 일단 풀렸어. 그렇지, 올라온다. 올라온다. 또 한 마리 올라옵니다. 으쌰! 사이즈 좋아. 한 구녕에서 지금 두 마리째. 오늘 구녕치기는 잘 나오네. 말이 필요 없어. 아, 장갑 없냐? 나도 손 다 까졌어. 준수한 씨알 우럭 나왔습니다, 여러분. 한 20, 한 8 되겠습니다. 28 정도. 빵도 좋고 괜찮네. 아야! 윗주둥이에 제대로. 이거는 한 4m? 상층부에서 한 4m에서 물었어요. 4m. 4m 정도. 계속 한번 낚아보겠습니다. 우럭은 아주 기가 막히게 나오네. 광어 같은데? 광어? 에이, 우럭이네. 씨. 아휴, 외수질에 우럭이 나왔어요. 반갑지 나왔어요. 27, 8? 아니, 쬐깐한 거, 쬐깐한 거. 너무 작아. 찾았어. 어딘지 찾았어. 요만한 거. 이거는 방생 사이즈는 아닌데, 요건 방생. 너무 작아.
요만한 놈. 찌로 한 마리 나왔습니다. 찌로. 이거는 살포시 보내줄게요.
물 안 해.
아야! 야, 집게 좀 갖다 줄래? 이게.
이렇게 있으니까.
그럼 몇 번 던져보고 계속 작은 거 나온다. 그럼 거기 던질 필요가 없어.
부모님 모셔와.
그렇지.
<laughs>
모셔와야지. 딱 저기네. 그렇지, 왔다. 아, 걸려버렸네, 또. 아. 그렇지, 우럭은 있어요. 근데 소리 걸렸습니다. 입질은 오고 있는데 아직 못 봤어. 빻다. 뺐어요. 조그만 거 왔어요. 자, 보세요. 딱 고만고만한 것들. 그죠? 요런 것들은 잡을 필요가 없어요. 이건 놔주고, 한번 짱어 나오면은 계속 짱이 나온다 알고 계시고, 거기다 던지지 마세요. 왜? 힘만 들잖아요. 이 짱어 잡아서 뭐 하려고.
땡겨, 땡겨.
올려! 천천히 올려, 천천히. 천천히 올려.
뭐야?
뭐야, 우럭이네. 에이.
아씨! 짜증 완전 나.
에이.
얘 여기 들어갔다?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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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으라고. 당기지 말고. 에이. 여기 올라왔네, 여기. 예? 야, 여기 올라왔다. 가만히 있어, 자식아. 응. 히히, 우라. 우라. 사이즈 괜찮아. 에이씨. 광어 나올 거야, 광어. 어? 장갑 있어? 어?
아니, 장갑 다
아니, 나 저 하나 버렸어.
집게로 해, 집게.
아니, 아가리 잡아야 돼.
여보, 이거 두 개 있어야 돼.
야, 내리자마자 새우를 덥석 먹어버렸네.
얘지, 지금. 고등어 많이 잡았어?
네 마리? 대가리 머리 꿰기로 이렇게 해가지고 오케이, 이렇게. 네.
쯤이래.
에이. 뭐야? 느낌 뭐야? 에이, 우럭이.
아, 짜증나.
<laughs>
짜증나.
왜 우럭만 나오냐? 아따, 콩 같다.
저 뭐야? 저 낚싯대 누구 거예요? 빠질라고 그러네? 오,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내가 안 담갔으면 이거 낚싯대 빠졌어. 뭐야, 이거? 고등어인가? 고등어. 아, 우럭이네. 이거 누구 거세요, 이거? 어디 갔어, 주인은? 주인!
고등어 잡으러 가신 것 같은데.
우와, 이거 사이즈 좋네.
아, 낚싯대 빠질 뻔했어요.
이게 낚싯대 가늘어갖고.
응. 아, 이거 사자인데, 이거? 사자.
와, 진짜 사이즈 좋다, 이거.
오. 기가 막히고. 오늘 완전 날이네, 진짜. 그득그득하구만. 으사사사, 으사사.